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삼성전자랑 반도체는 제가 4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까지 주구장창 떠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아하고 삼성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남들 삼성전자 다 도망가고 떠날 때 저는 꿋꿋하게 남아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보니까 4년이라는 시간이 됐네요. 앞으로 6년 남았습니다. 10년 동안 떠들어 대야 돼요. 삼성전자. 또 반도체 이야기도 계속 해야 할 것 같고. 이 유튜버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한길 외길 인생입니다. 누가 욕하든 말든 간에 그냥 꿋꿋하게 소신대로 해야 돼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laughs> 여기 갔다 저리 갔다. 그런 분들이 좀 있어. 방송하는 분들 보면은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우리 한번 딱 그 칼을 뺐으면 칼춤 한번 취하지 않겠습니까? 끝장을 내야 돼요. 삼성전자 좋아하면 삼성전자 끝까지 가는 거고, 반도체 좋으면 반도체 하는 거죠. 좀 뭐 인기가 없고 남들한테 욕먹는다 해가지고 주가 빠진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고 도망가고 그런 모습 별로 보이고 싶지 않습니다. 이왕 하는 거 끝까지 해보는 겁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간에 한번 끝까지 개봅시다. 도전해보는 거죠. 또 삼성의 날이 옵니다. 삼성의 날이 오게 되어 있어요. 하다 보면은 삼성에 좀 곤두박질 치고 빌빌거릴 때가 있습니다. 이 또 사이클을 타요. 좋을 땐 좋지만은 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는 또 한도 끝도 없어요. 작년이 가장 힘든 시기였을 거예요. 삼성전자한테는 아주 최악의 시간이었죠. 그리고 최근에 10년 동안 삼성전자가 그렇게 크게 성장을 못했습니다. 거의 침체의 시간이었습니다. 10년간이 최악의 시간이었어요. 삼성전자. 안 늘어. 예전에 보면은 지금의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 진짜 10년 전에는 삼성전자하고 잽도 안 됐습니다. 저 발바닥 아래였던 기업들이 지금은 어느새 성장을 해가지고 시총이 <laughs> 엔비디아 시총이 우리 코스피 시총보다 더 크잖아요. 진짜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걸 봤을 때 우리 삼성전자가 너무 성장을 못한 거예요. 예전에 이건희 회장이 좀 살아계시고 지금까지 열심히 했더라면은 우리 삼성전자는 엄청나게 컸을 거야. 지금 한 시총 한 2000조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2000조 이상은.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경영진들이 완전 개판 지겨놓은 겁니다. 지금 보면은 고액 연봉을 받고 기업을 이따위 식으로 만들어 놓으니 주주들한테도 혜택이 없지 않습니까? 잘 해놨으면 특별배당도 주고, 응? 특별배당, 뭐 배당금도 올랐을 테고 많은 좋은 혜택들이 나왔을 텐데 뭐 기업 자체가 돈을 못 벌고 빌빌거리고 있으니 주주 환원도 안 되고 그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고 그런 현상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잘해야 돼요. 오너들 잘해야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해야 돼요. 이게 방심하면은 기업은 한순간에 가는 거예요. 하여튼 오랜 기간 동안 7만 원대 늪에서 허우적 됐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이제 드디어 봄이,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기침을 해가지고. 드디어 봄이 왔어요. 봄이 왔고, 증권가에서는 그 삼성의 목표 주가를 10만원부터 12만원까지 잇따라 올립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을 매수를 내걸어요. 매수. 무조건 매수다. 제가 전 시간에 얘기했죠. 이제 12만원까지 갔어요. 증시 전문가들도 삼성전자 주가가 우상향하리라고 입을 모읍니다. 다만 엔비디아향 고대역폭 메모리 공급이 이제 순항하고 이 반도체 수요가 견조하게 회복돼야 한다. 그런 전제가 있어요. HBM이 공급이 돼야 돼. 공급 안 되면은 꽝이죠. 그러니까 HBM이 엔비디아 쪽으로 많이 팔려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삼성전자 주가가 더 오를 수 있습니다. 6일날 보니까 삼성은 지난 3월 26일 약 2년 3개월 만에 처음으로 장중에 8만원대 진입을 했지 않습니까? 지난 1년 반가량 7만원대에 머물었던 삼성이 지난 3월 29일 이후로 8만원대에 완전히 안착을 했고, 지난 4일에는 장중에 85,500원까지 올랐어요. 21년 4월 8일 이후로 최고가입니다. 2주 만에 8%가량 올랐어요. 2주 만에. 깜짝 놀랄 소식이죠. 2주 만에 8% 오르는 게 쉬운 게 아닌데 8% 떨어지는 건 봤지만 이렇게 오르는 건 쉽지 않아요. 장기간에 지지부진했던 삼성전자 주가가 최근에 고공행진한 것은 실적에 대한 회복 기대감, 그 실적 회복 기대감에 따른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우선 메모리 반도체 업계가 적극적으로 나섰던 대규모 감산이 효과를 발휘하고 이 메모리 가격이 급상승을 합니다. 지난해 4분기를 기점으로 D램하고 낸드 가격 하락을 멈췄어요. 그리고 상승으로 전환합니다. 가격이 떨어지지 않아. 예전에는 막 계속 D램값 빠지고 낸드값 빠지고 가격은 형편없고 그리고 공급도 안 되고 수요도 없고 막 하여튼 엉망이었습니다. 여기에 또 엔비디아 쪽의 그 공급 가능성이 또 거론이 되고, 그동안 열세로 인식했던 HBM 시장에서 그 격차 해소 가능성도 좀 고개를 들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 좀 좋은 그런 느낌이 오죠. 현재 또 엔비디아가 그 삼성전자 업계 최초로 개발한 12단 HBM3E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진투자에서는 그래요. 그 긴 겨울잠에 빠졌던 것처럼 무기력했던 거인이 기지개를 켜기 시작했다. 그래서 HBM3의 주 고객사 납품이 이제 시작되는 등 진전이 나타났고, HBM3 8단은 경쟁사 대비 약간 늦어지고 있으나 12단에서 격차를 극복하거나 또는 앞설 가능성이 있다. 목표가는 10만 7천원이다. 이렇게 상향을 했고요. 증시 전문가들도 삼성 주가가 실적 개선을 바탕으로 우상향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죠. 그래서 전방 수요의 뚜렷한 그 회복 시그널은 아직 포착되지는 않았는데, 하반기로 갈수록 전년 대비 수요 회복이 나타날 전망이다. 목표가는 10만원이다. 10만원. 업황 회복 속도에 따라 상승의 모멘텀이 유효하다. 그렇게 언급을 합니다. 시기나 정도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른데 현 시점에서 주식 매수도 긍정적이다. 그렇게 띄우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요. 좀 매수하는 거 조금 껄끄럽게 생각합니다. 왜냐, 지금 너무 올랐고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좀 조정을 받으면은 들어가는 게 좋지 않겠나. 지금 너무 오를 때 올라타는 것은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시기와 정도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르고 현 시점에서 주식 매수 긍정적으로 하는데 하여튼 조심하자. Valuation 상으로 보니까 historical 그 PBR 밴드 평균 정도이기 때문에 업황을 감안하면 부담스럽지 않은 위치라고 합니다. 하나증권에서는 실적은 2, 4분기 매분기 증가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주가가 이를 선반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현대차증권에서는 삼성은 학습과 추론용 HBM3E하고 추론용 GDDR7까지 공급하면서 AI 반도체 업체들의 맞춤 수요를 충족할 것으로 보이고 실적이 내년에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며 목표가는 95,000원으로 제시하네요. 8만원 초반대로 산다면 좀 더 투자 성과가 좋지 않을까 생각한답니다. 다만 삼성이 그 주가 상승세가 이어지기 위해서는 견조한 반도체 수요랑 엔비디아 쪽의 그 공급 계획의 순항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있어요. 여기에 또 미국의 금리 인하 전망이 둔화되면은 삼성전자 주가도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5일 미국 반도체주가 금리 인하 배제 가능성이 급락을 했고 삼성도 좀 빠졌어요. 0.9% 정도. 현재 수요가 견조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메모리 업황의 우상향 방향성이 둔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 거죠. 매크로 이슈를 제외해도 경쟁사들의 강도 은증설과 지금 보니까 HBM의 퀄 통과 지연 그리고 예상보다 길어지는 데이터 센터 고객들의 메모리 재고 조정 등이 주가에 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하고 valuation 격차 축소를 예상하고 있던데 반도체 업종 전반적인 주가는 엔비디아의 그 5월 하순 실적 발표 내용 확인 후에 새로운 방향성을 형성할 거라고 보죠. 시기적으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후에 매수 타임을 모색하는 게 좋지 않냐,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증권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권사별로 다 달라요. 다 따로따로 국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잘 판단하셔서 투자를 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주가가 좀 많이 조정받을 때 그때를 그 포인트로 잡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